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보도국 기동이슈팀 밀착카메라 팀에 있는 연지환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천안 광덕산에 있는데요. 여기 온 이유는 이 광덕 계곡에 아직도 불법 시설들을 깔아놓고 영업하는 그런 업주들이 많다고 해서 어떤 상황인지 현장 취재하러 나왔습니다.
저희 밀착카메라 팀 구성원이랑 그 데스커 팀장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아이템이 확정이 되면 영상 취재 기자랑 같이 직접 그 현장에 갑니다.
하천구역 내 불법행위 금지를 알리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. 평상을 설치하는 것도 금지 행위 중 하나인데요. 그런데 저 뒤편을 보시면 수십 개의 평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
영상 취재, 그리고 또 뭐 인터뷰 이런 취재를 해서 마무리를 해서 들어오면 그 영상 그리고 제가 취재해온 목소리들 이걸 바탕으로 기사를 써요.
수십 개의 평상이 늘어서 있습니다. 천막과 시설들이 계곡을 메웠습니다. 이 년 전 경기 남양주 수락산 자락 모습입니다. 깨끗한 계곡에서 아이들이 물장구를 치고 놉니다.
기사를 써서 데스크에 나면 제 목소리를 직접 읽고 그리고 영상 편집을 해서 제작을 완료합니다. 이 제작이 완료가 되면 그게 방송 뉴스로 나가는 거예요.